아이 키우는 엄마들, 애기들 아토피 때문에 고생 많이 하시죠? 이거 한번 사용해 보세요. 아토피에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무좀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꼭 한번 사용해 보세요. 정말 좋아지는 거 느끼실 거예요. 이 제목은 멀티이오나이저입니다.
안녕하세요. 충북메이커스TV 구독자 여러분, 뉴스 읽어주는 남자 경철수 인사드리겠습니다. 더 잘 사는 충북을 만드는 사람들의 이야기 충북메이커스의 유튜브 방송 충북메이커스티비가 내년 삼 구 대선과 국회의원 재선거, 육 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지역 선거조직의 컨트롤타워라고 할 수 있는 각 정당의 충북도당 위원장을 만나 필승 전략을 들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인터뷰 순서는 동시에 취재 요청을 하고 취재에 응한 순서대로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첫 번째로다가 정우택 국민의힘 충북도당 위원장을 아, 십구 일 도당사에서 어, 인터뷰를 했는데요. 정 위원장은 그동안의 패배의식을 걷어내고 이기는 선거를 위한 당원 배가운동과 당 조직 정비에 힘을 쏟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아, 정 위원장은 도민들에게 인사를 요청하자 무능과 불공정, 부도덕한 정권교체를 바라는 도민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문재인 정권 이 오 년이 우리 충북 도민들에게 정말 민생의 문제라든지 그 국가 안보의 문제라든지 또 다 이 나라의 외교 능력 문제라든지 많은 의구심과 정말 걱정을 안겨준 오 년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내년에는 대통령 선거도 있고 또 사 년 만에 치러지는 중요한 지방선거도 있는 해입니다. 아, 내년에는 반드시 좀 정권 교체가 이루어져서 우리가 원하는 정말, 어, 자유민주주의가 지켜지고 희망이 샘솟는 새로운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도민 여러분 많이 도와주시기를 먼저 부탁을 드립니다. 요새 정말 어려운 여건을 지내고 계신데 빨리 우리 코로나 정, 전국에서도 벗어나고 정말 새로운 삶을 찾는 우리 충북 도민들이 되시기를 충심으로 기원드리면서 인사 겸 이렇게 말씀을 올리게 돼서, 어, 대단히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그는 필승 전략으로 사람이 하는 선거인 만큼 인재를 얻고 유권자의 마음을 얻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동안의 여러 선거에서 저희 당은, 어, 패배를 해왔습니다. 아, 우리 당원들도 그, 마찬가지고 우리 당을 지지해 주시는 많은 분들도 많은, 어, 점에서, 어, 패배의식도 느끼시고 또 무기력도 많이 느끼셨으리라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내년 두 개의 중요한 선거를 앞두고서는 우리가 이대로, 어, 나라를, 어, 어, 유지해 나갈 수는 없다는 그러한 의미에서 내년에 두 개의 선거를 소위 희망의 무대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패배의식에서 벗어나기 위한 조직의 활성화가 무엇보다도, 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번에 육십여 개의 우리 도당의 각종 위-, 위원회를 풀 가동을 해서 이분들이 각 직능에서, 어, 붐을 일으켜내고 또 요번에 여러, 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자영업자라든지 소상공인을 중심으로 해서 또, 어, 정말로 상식과 정의가 통하는 새로운, 어, 사회를 기대하는 이런 모든 분들과 함께 한번 내년에 꼭 바꿔보자, 이번에는 이러한, 어, 우리 희망이 샘솟는 그러한 정책과 또 저희들의 움직임을 통해서 내년 선거에서 이겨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도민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내년 삼 구 대선과 함께 치러지는 청주 상당선거구 국회의원 재선거에 나가는지 아니면 육 일 충북지사 선거에 나가는지 단도직입적으로 묻자 정 위원장은 우선 도민이 바라는 정권교체의 불쏘시개가 되겠다고 밝혔습니다.
제가 지금 저 작년 그 총선에서 낙선한 이후에 예, 그 후에 일체의 정치 활동을 하지를 않았습니다. 근데 이번에 도당위원장이 된 것은 어, 정말 내년에 정권 교체가 되지 않고서는 우리 자유 대한민국이 제대로 갈 수 없다는 제 소명 의식에서 다시 한번 제가 어, 미력이나마 최선을 다하기 위해서 도당위원장에 예, 피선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 소임은 내년에 정권 교체를 이루고 지방선거를 승리로 이끌기 위한 어, 제 소명이 바로 도당위원장이고 또 그 임무를 저는 완수하려고 지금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 위원장은 지난해 사 일오 총선에 패배한 후 정치 일선에서 떠나 있었는데 이기는 선거를 위한 마중물이 돼달라는 주변의 권유에 따라 결국 충북도당위원장직에 도전하게 됐고 선택을 받은 만큼 우선 내년 삼 구 대선에서 승리해 반드시 정권교체를 이루는 게 소임으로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어, 그런 도당위원장이 당선된 이후에 또 갑작스럽게 예, 청주의 상당구의 재선거 얘기가 어, 결정이 되고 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많은 분들이 아까 지-, 질문 주신 것처럼 정우택이가 상당구에 재선거에 출마하느냐, 내년 도지사에 출마하느냐 이런 질문을 제가 많이 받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저는 도당위원장으로서의 제 임무를, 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만 정 위원장은 삼 구 대선은 정권교체를 위해 매우 중요한 선거로 육 일 지방선거에도 영향을 미칠 것이고 특히 대선과 함께 치러지는 삼 구 국회의원 재선거는 이어 치러지는 지방선거에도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선거인 만큼 당이 원한다면 가리지 않고 출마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이제 재선거가 대통령 선거가 이루어지는 내년 삼월 구일 날 같은 날 치러지기 때문에 지방선거보다 앞서서 또 치러지고 또 중앙당의 입장에서는 정권교체가 무엇보다도 큰 과제이기 때문에 대통령 선거와 청주의 재선거가 맞물려 가기 때문에 내년에 청주의 그 재선거에 반드시 필승할 수 있는 후보를 당에서는 아마 공천을 하지 않을까. 당대표도 그런 얘기를 하고 갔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에서 훌륭한 분이 공천되기를 저는 기대하고 있고 또 이 필승 카드로서 만약에 중앙당에서 저를 강하게 권유를 한다면 저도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다만 지금 현재로서는 제가 딱, 딱히 재선거에 나가겠다 또는 그 도지사에 나가겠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좀 이르다고 생각하고 저는 제 소임은 어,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도당위원장으로서의 제 최선을 다해서 어, 청주를 중심으로 붐을 일으키는 이 역할을 해나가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실 앞서 청년당원 가입활동을 위해 청주를 다녀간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도 이길 수 있는 후보를 내겠다고 해 전략공천 가능성을 열어놓기도 했는데요.
이제 재선거가 확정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 당내에서 공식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토론 과정이나 숙의의 과정을 거친 바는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중요한 것은 과거부터 충청북도 지역의 표심이라는 것이 대통령 선거의 당선자의 바로미터가 됐던 적이 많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도 그 후보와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사람이 나오는 것이 중요하다, 저는 이렇게 판단하고, 저희 경선이 끝나서 후보가 결정되면은 구체적으로 이 충청북도 어, 선거에 대한 여러 가지 고민들이 어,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기본적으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지역에 출마가 예상되는 민주당 인사들도 제가 지금까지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상당히 중량감이 있는 인사거나 지역에 뿌리가 깊은 인사들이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을 상대로 무조건 이길 수 있는 후보를 내야 된다라는 그런 어, 생각을 가지고 저희가 어, 후보 추천에 임하겠습니다.
정 위원장은 대전권 유력 일간지와 최근 한 인터넷 신문의 충북지사 후보 적합도 조사에서 더불어민주당에서 거론되고 있는 노영민 전 대통령 비서실장을 앞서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어, 내년, 어, 삼 구 대선과, 아, 국회의원 재선거, 육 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어, 도당위원장에게 듣는다, 아, 첫 번째 소식을 좀 전해드렸는데요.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다음 주에는, 아, 또 다른 정당의 도당위원장에게 필승 전략을 들어본, 예, 감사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